남수단의 톰 아저씨.
아프리카의 한 작은 마을, 통. 그곳에는 언제나 웃는 한 한국인 아이들은 그를 천구백구십일 년 의사이자 음악가였던 이태석 신부는 남수단 톤즈로, 그곳은 전쟁으로 폐허가 되고 내전과 부족 갈등으로 황폐해진 땅, 의료시설 하나 없던 땅, 말라리아, 결핵, 나병, 아이들은 매일 목숨을 잃고
톰 아저씨라 불렀죠. 그는 주저하지 않고 수술 도구 대신 희망을.
낡은 천막 하나, 녹슨 수술 도구 몇 개, 그게 그가 가진 전부였지만 흑담 움막 병원 설립하여 나병 한센병까지 창궐하는 환자 맨손으로 하루에 삼백 명씩 진료, 밤엔 마취제 없이 아이들의 상처를 꿰매고 한국으로 간절한 편지를 써서 약품을 조달, 낮엔 학교를 짓고 아이들에게 수학과 음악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트럼펫을 가르쳤고
전쟁터의 총성이 멈추는 시간, 아이들의 트럼펫 소리가 마을을 채웠죠.
그가 만든 톤즈 브라스 밴드는 남수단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울지마 톤즈 브라스 밴드.
톰 아저씨가 오면 세상이 밝아져요.
하지만 이천십 년 그는 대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남긴 건 돈도 명예도 아닌 사랑이었습니다. 그가 떠난 톤즈 마을엔 지금도 트럼펫 소리가 울립니다. 남수단 정부는 이태석 신부를 교과서에 수록, 그가 세운 학교와 병원 그리고 밴드는 여전히 운영, 헌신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이태석 신부, 그는 떠났지만 세상은 그를
울지마 톰 아저씨로 기억합니다.
알찬 다음 편도 구독과 함께 K-Storytelling입니다.